우리가 오늘은 사사기 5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사사기 5장의 내용은 우리가 보면 이 시는 적을 물리친 영광스러운 승리를 기념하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11절까지는 승리의 비결이 어디에 있었는지를 밝히는 그런 믿음의 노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12절 이하에는 사장에 서술되어 있는 승리를 축하하는 노래로서 전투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자들과는 함께 축복과 기쁨을 나누되 그렇지 못한 자들에게는 신랄한 저주성 책망이 선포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사사기 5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이 날에 드브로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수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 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신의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나세 아들 삼간의 날에 또는 야웨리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옷을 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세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삼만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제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팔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기 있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 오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위로 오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라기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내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멜에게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기렛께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이스가갈의 방백들이 드보로와 함께하니 이스가갈과 같이 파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루벤 시냇가에서큰 결심이 있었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에 앉아서 목자의 피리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루벤 시냇가에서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다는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로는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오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난한 왕들이 무기 또 물가 다하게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로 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내가 힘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사람 헤벨이 아내 야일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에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때곧 그의 관자놀이를 괴뚫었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 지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천해를 얻었으리로다!" 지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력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니라. 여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도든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사사기 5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우리가 사사기 5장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두령의 영수를 따라 헌신하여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를 물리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자를 따르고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과 율력, 율력을 법을 인정하는 참된 두령을 따르고 있습니까? 가나안 군대를 물리친 기념으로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여호와를 찬양하는 두보라와 바락. 여러분들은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성을 찬양하는 일에. 열심을 내고 있는지요? 그리고 이와 더불어 어플 신자들에게도 전할 기쁜 소식도 늘 준비하고 있습니까? 본문은 오늘 전쟁의 경고와 대적자의 비참한 만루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이 영적 전투에 누구를 대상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승리의 기선은 하나님께서 지고 계시다는 거, 그 사실을 늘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주를 대적하는 세력들 앞에서 떨고만 있을 것입니까? 결국엔 흔적도 없이 무조경에 갇혀버릴 사단의 세력 앞에 혹시 무릎을 꿇고 있지는 않는지요. 이제 그 어리석은 행동을 중단할 때가 되지 않았는지. 한 우리 오늘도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